장인이 빨갱이라 위기에 처하는데
남로당 선전부장으로서 전향하지 않고 교도소에서 사망 사람의 딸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여러분과 함께 당의 영광과 모든 것을 다 바쳐.
이 분위기를 어떻게 뒤집냐 이기야.
노무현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노무통 전설이 연설 시작.
색깔론 그리고 근거 없는 모략 이제 중단해 주십시오. 제 장인은 바이크 활동을 하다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훨씬 전에 돌아가셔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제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아이들 잘 키우고 지금까지 서로 사랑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런 아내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그렇게 하면 대통령 자격이 있고 이 아내를 그대로 사랑하면 대통령 자격이 없다는 것이, 여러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심판해 주, 여러분이 그런 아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판단하신다면 저 대통령 후보 그만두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라고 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선 건국 이래로 육백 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꿔보지 못했다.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세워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 눈 감고 귀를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 수 있던 우리 육백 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훈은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 맞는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육백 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리더는 필요한 자질이 있습니다. 그 조직과 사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리더십의 자질이 있고 그 다음에는 없어도 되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리더가 되는 데까지 필요한 자질이 있고 리더가 됐을 때 꼭 갖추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질 것 같아서 꼭 갖춰야 될 자질이 있습니다. 신념이 강해야 됩니다. 자기 확신이 강해야 되고 난관에 맞서서 그것을 돌파하고 극복하려는 강한 의지, 용기, 결단 이런 것이 지도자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위기가 있을 수 있고 또 수많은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돌파해 나가는 데는 반드시 이 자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판단력입니다. 갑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지도자거든요. 국민들이 재주를 요구하면 정치인이 재주를 부립니다. 국민들을 어떻게 속일까? 어떻게 분위기를 잡아서 격앙하게 해서 몰아붙일까? 어디를 자극할까? 이런 기술들이 수없이 많이 있는데 가장 정직한 것이 가장 훌륭한 술수가 될 것입니다. 리더는 필요한 자질이 있습니다.